구독, 구독! 눌러, 눌러! Thank you, thank you! 짠! 그리고 이제 어제 이제 제가 이제 아기를 두고 나갔다 그랬잖아요, 여러분들. 요즘에 우리 남편이랑 많이 싸우는 이유가 이제 애 문제였거든요. 애 문제를 싸운 게 남편이 잠을 이제 이기지 못해가지고 의지가 되게 약해가지고, 아무래도 여자랑 남자랑 좀 다른 게 모성애라는 말은 있어도 부성애 말은 별로 없잖아요. 여자가 아무래도 본능적으로 이제 아기를 더 신경을 많이 쓰고 또 집중적으로 듣고 이제 그런 게 여자가 더 강한 건 아는데, 남편이 이제 잠에 너무 약해가지고 그 문제를 이제 싸우다가 이제 한 번은 이제 제가 이제 뭐라고 했어요. 아니 그렇게 볼 거면 나가! 이래가지고 이제 남편이 쫓겨난 적이 있었는데, 근데 우리 남편이 보통 쫓겨나면 집 근처에서 이제 바람을 좀 쐬다가 금방 들어오거든요. 금방 들어오는데 며칠 전 같은 경우에는 나가서 들어올 생각이 없는 거예요. 아예. 들어올 생각이 없어가지고, 이 사람이 하루가 됐는데 왜 연락이 안 되고 왜 전화도 안 받고. 그리고 내가 전화를 한 이유가 남편이 지금 이제 나가가지고 너무 걱정이 되어가지고 뭐 이제 뭐 잘 갈 곳이 없을까봐 아니면 누굴 만날까봐 이런 걱정이 내가 전화를 한 게 아니라, 애기가 이제 씻겨야 되는데 애기를 보통 이제 같이 씻기거든요, 남편이랑. 왜냐면 이제 애기를 씻기는 경우가 보통 이제 먹이다가 이제 흘리거나 그런 먹이 이제 흘러 들어가면은 여기가 이제 시큼시큼한 냄새가 나요. 애기는 하루만 안 감겨도, 하루만 목욕을 안 시켜도. 그래가지고 혼자 이제 씻기다 보면 목이 이제 뒤로 이렇게 넘어가니까 그게 좀 되게 애기가 다칠까봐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어서 남편한테 전화를 했어요. 이 인간이 안 들어오길래 전화를 했는데 안 받대요. 두 통이나 했는데 그때부터 열이 받기 시작하는 거야. 물론 내가 내쫓긴 했지만, 정신 좀 차리라고 내쫓긴 했지만, 물론 우리 남편 피곤한 마음도 이해는 하지만 이제 일을 안 해요. 이제 왜냐면 이번 달에는 일을 좀 쉬다가 다음 달부터는 다른 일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때다 싶었죠. 그래가지고 연락을 했는데 안 받아가지고 이제 열 받아가지고 속으로 이런 생각을 했지. 네가 그러고도 애비야? 네가 지금 내 전화를 안 받아? 지금 밖에 나가더니 지금 천국이다 이거지. 집에 있으면 애기를 봐야 되고 애기를 신경을 써야 되니까 너무 힘드니까 밖에 나오니까 너무나도 살 것 같다 이거지. 네가 그러고도 애비니? 막 이러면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러고 나서 밤에 됐는데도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 다음날 됐는데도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럼 알고 보니까 여러분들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하면서 놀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들어왔어요. 내가 이제 남편한테 연락을 했어요. 1시간 안으로 안 들어오면은 집에 들어올 생각을 하지 마라 이랬더니 무슨 다른 거짓말을 하면서 뭐 이래 이래서 뭐 그 가게라는 일자리가 있었는데 그 일에서 뭐 이래 이래가지고 돈을 엄청 많이 벌 것 같고 어쩌고저쩌고 이 얘기를 하는 거죠. 내가 이상한 소리 하지 마 빨리 들어와라 했는데 이제 그때 이제 그 시간 맞춰서 안 들어오고 나서 시간 안 지키고 나서 또 어두워지니까 그 다음 거의 이틀 만에 들어온 거죠. 거의 이틀 만에 그 밤에 저녁이지 저녁 10시쯤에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열이 받죠, 이게. 애기 그러면 내 혼자 씻기다가 진짜 엄청 애기 엄청 추위도 많이 탔었거든요. 몸에서 이제 물에서 보통 나오면 바로 이제 싸매야 되는데 내가 그걸 애기를 갖고 안아가지고 또 이제 그걸 이제 수건을 이렇게 감싸기까지 시간이 좀 이게 안 되는, 바로바로 안 되는 거예요. 나 혼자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거기에 열받아 있었는데 그 다음날에 와가지고 앉혀놓고 이제 남편한테 막 이런저런 얘기했어요. 이런 식으로 애기를 볼 거면은 애기를 보지도 말고 나도 보지도 말고 그냥 나가 살아라 막 이러면서 막 잔소리를 하니까 이 사람이 그거를 귀담아 듣는 게 아니라 되게 안 좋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안 좋게 받아들여. 진짜 완전 잔소리를 받아들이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때 생각을 했지. 아, 백날 첫날 얘기해봤자 이게 안 통하겠구나. 그렇다면 방법이 있지. 나라고 방법이 없진 않아. 그래? 잔소리 듣기 싫지? 이랬더니 듣기 싫대요. 아, 그래? 그럼 여보가 뭘 잘못했는지 잘 모르겠지? 했더니 잘 모르겠대요. 왜냐면은 여보가 나가라해서 나갔는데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대. 아, 전화를 안 받고 그것도 보통 나가면은 2시간만 있으면 들어오는 사람이 거의 이틀 만에 들어왔는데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다는 거지. 모르겠다는 거야. 아, 그렇구나. 응, 알았어. 그러면은 이렇게 하자. 여보가 지금 아기를 봐. 나 지금 한 달 동안 때도 못 밀고 이래가지고 내 몸에서 막 벌레가 이제 막 기어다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으니까 여보가 아기를 보고 나는 나가서 나만의 시간을 보내다가 들어올게. 목욕탕에 가서 씻고 때도 밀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리고 들어올게. 그랬더니 처음에는 있잖아요, 여러분들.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자기가 얼마든지, 이제 우리 남편이 근데 만약에 아기를 잘 못 보면 제가 또 두고 못 가죠. 아무리 우리 남편을 잡아야 되는 상황이라고 해도 이걸 확실히 처음부터 안 잡으면은 나중에 이제 내가 힘들어지기 때문에, 그래 내가 초반부터 잡는 거지만, 근데 우리 남편이 만약에 애를 잘 신경을 못 쓰면 또 두고 못 나가요. 애기만 두고. 근데 내가 무엇보다 잘 아는 거는 우리 남편 같은 경우는 자매는 약한데 애기는 진짜 잘 봐요. 그리고 또 내가 없으면은 분명 이 사람이 더 예민하게 생각할 거란 것도 알아요. 그래서 이런 방법을 딱 만들어내가지고 남편한테 애기를 맡기고, 나 갈게 이제. 여보가 나가 있었던 시간이 거의 하루 반나절이었지? 그러니까 나도 하루 딱 반나절만 나갔다 올게. 알았대요. 그러면서 나한테 빨리 나가라는 거예요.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그래? 내가 지금 나가는 게 넌 즐겁구나. 애기랑 단둘이 있을 생각을 하고 내가 잔소리도 안 하고, 뭐 잠에 못 일어나면은 내가 구박도 안 하니까 좋은 거구나. 알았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면서 여보 잘 있어. 애기 잘 봐. 하고 맡기고 나갔는데 4시간 만에 연락이 온 거예요. 이제 이게 찜질방에서 막 신나가지고 막 놀고 있는데 전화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일단은 초반에는 받아야 될 것 같아서 받았어요. 왜 이랬더니 여보가 와야 될 것 같다는 거예요. 왜? 내가 왜 했더니 애기가 운다는 거야. 원래 애기가 울어. 애기가 울 때는 이것저것 방법을 해봐야 왜 우는지를 알게 되니까 이것저것 다 해봐. 내가 간다 그래가지고 애기가 안 울지 않아. 여보가 알아서 다 해. 내 그 과정을 내가 다 거쳤으니까 여보도 거쳐야지. 그랬더니 알았대요. 그래서 전화 끊었어요. 그 다음날이 됐어요. 그 다음날이 됐는데 연락이 총 7통이 나온 거예요. 안 받았어요, 제가.
남편이 나갔을 때 내 전화를 안 받았으니까 너도 한번 당해봐라. 이 급한 상황에 전화 안 받았을 때 어떤 기분인지 한번 당해봐라. 그래서 안 받았죠. 안 받고 나서 몇 시간 만에, 그러니까 자기도 그거예요. 왜 전화했냐면은 카톡으로 남겨놓은 걸 이제 겉으로 이렇게 뜨는 거예요. 뭐라고 카톡이 왔냐면 이제 애기가 이제 먹다가 흘려가지고 씻겨야 되는데 자기 혼자 씻길 수가 없대요. 그러니까 내가 빨리 와야 된다는 거지. 하, 이제 내 맘을 알겠구나. 네가 왜 전화했는지 알겠구나. 이제 시간을 끌다가 한 3시간 만에 나타나가지고 집에 딱 왔는데 조용한 거예요. 딱 들어보니까 애기도 자고 남편도 자는 거야. 그러고 나서 남편이 이제 한참 뒤에 일어났거든요. 일어나가지고 남편한테 물어봤어요. 여보, 정말 애간장이 탈 때, 애기가 지금 급한 상황이 됐을 때, 그리고 지금 애기를 씻겨야 되는 상황에 여보가 전화한 거잖아. 그때 안 받았을 때 어떤 기분이었어? 했더니 남편이 하는 말, 니가 그러고도 애미냐? 내가 그랬잖아요. 저 사람이 전화 안 받을 때 니가 그러고도 애비야? 이렇게 생각했다 했잖아요. 나랑 똑같이 생각을 한 거야. 여보, 내가 그 생각을 했다니까? 어때? 기분이? 화가 나 미치는 줄 알았어. 이제 그 얘기 듣고 있는데 그렇게 속이 후련할 수가 없는 거야. 내 기분을 바로 파악을 한 거 아닙니까, 이 사람이. 여러분, 그래서 방법이 있어요. 뭐든 남녀 사이에 만약에 서운하게 한 거 있거나 열받게 한 게 있으면은 똑같이 행동을 해보면 알아요. 그냥 말을 할 필요도 없어요. 말을 해봤자 이게 그냥 듣기 거북해가지고 그냥 안 좋게 받아들이고 더 짜증을 내고 오히려 이제 적반하장으로 있잖아요. 방귀 낀 놈이 썩낸다고 하죠. 그런 경우가 되거든요. 그냥 똑같이 겪게 해주십시오. 나갔다 들어왔는데 여러분들 하루 만에 들어왔는데 집이 개판이에요. 역시 남자들은 멀티가 안 되나 봐. 여자들은 집에서 아기를 보면서 아기가 잠들면 그 시간에 청소를 하고 그 집에 시간에 어질러놨던 거 다 치우고 그래가지고 집을 깨끗하게 해놓고 또 아기를 보고 또 아기를 보다가 또 어지러지면 또 이제 치우고 이러잖아요. 집이 개판이 됐어요. 그래서 남편한테 잔소리를 했죠. 봐봐, 여보는 일만 하니까 당연히 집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몰랐지. 어때 여보? 아기를 보면서 치워야 되는 것도 많아 안 많아? 많아. 근데 여보가 치웠어 안 치웠어? 안 치웠어. 여보는 일 갔다 오면 집이 깨끗하면은 알아서 깨끗해지는 것 같았지? 아니야 여보. 특히 아기를 키울 때는 집을 치워야 되는 상황이 얼마나 많은 줄 알아? 치워도 치워도 어지러져. 그래서 이제 애를 키우다 보면 애만 키우는 게 아니라 집안 자체를 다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사람 손이 가는 게 그게 만만치가 않거든. 이제 아기를 키우고 있는 이제 애 엄마를 우습게 보지 말라는 거야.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여보는 그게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니까 하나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이것도 신경 못 쓰고 저것도 신경 못 쓴 거 아니야. 그러면 당연히 이걸 어떻게 생각해야겠어? 대단하다고 생각해야겠지? 응. 여보가 어질러 놓은 거 내가 지금 치우고 있잖아. 나는 여보가 집 나갔을 때 난 내가 다 치우고 내가 다 했거든. 어? 봐, 여보는 혼자 씻기지도 못했잖아. 난 심지어 여보가 나갔을 때 내가 씻기기까지 했어, 애를. 얼마든지. 좀 걱정은 됐지만 같이 씻겼으면 훨씬 덜 불안했겠지만 혼자도 씻길 수는 있어. 엄마기 때문에.
사랑한다는 말 흔한 말이지만 오늘 하루를 위해서 아껴둔 말이죠.